엘리 hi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친정에 왔습니다. 경주가 친정인데요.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오늘. 짜잔. 자, 여기가 이제 친정인데요. 펜션이에요. 펜션 하고 있고 동해안에 일출이 보이는 멋진 펜션입니다. 지금 오늘 아빠 생신이라서 제가 멀리까지 왔어요. 저희 집에서 한 3시간 걸립니다. 3시간 걸리는데 펜션을 살짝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오늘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객실은 총 9개예요. 9개인데 객실마다 다 특징이 있습니다. 복층 타입도 있고, 그런데 모든 객실에서 다 일출이 보입니다. 창문 열고 테라스까지 나오시면 바로 일출이 보여요. 제가 여름에는 여기 수영장도 있습니다. 수영장도 있고 오늘은 굉장히 좀 바람이 많이 부네요. 수영장에서 놀 수도 있고, 자, 수영장 데크를 나오면 짜잔, 이렇게 바다가 보입니다. 제가 바다를 보여드릴게요. 데크에서 이렇게 바다가 보여요. 원래 이 펜션이 저기 보이시는 산에 있는 나무들 보이시죠? 저렇게 임야였어요. 자, 저만큼 높이의 임야였는데 임야를 개발을 해서 지금 대지로 만들었습니다. 옆쪽은 다 바다예요. 저기 멀리까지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래쪽에도 아직 임야인 상태로 부지가 좀 남아있어요. 남아있는데 저기는 바닷가로 내려가는 길을 만들었습니다. 자, 둘러보시면 지금은 좀 비수기라서 손님들이 많이 없어요. 주말에만 손님들이 있고 주중에는 조금 한가합니다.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조금 많이 한가해요. 여기 객실은 다 바다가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옆에는 좀 작은 객실인데 여기도 데크에서 바로 바다가 보이고 아래쪽 바다로 내려가는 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족들 오시기에 굉장히 조용하고 편안한 펜션이에요. 자, 이 펜션을 살짝 축으로 지은 객실이 있어요. 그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해는 좋은데 바람이 좀 많이 부는 날씨예요. 바람이 불고 춥진 않은데 바람만 좀 있습니다. 중간중간 가면은 이렇게 그네도 있어요. 그네도 탈 수 있게 그네도 만들어놨고, 여기 보이는 객실이 최근에 지은 객실이에요. 최근에 지은 객실이고 여기는 객실이 두 개밖에 없어요. 신축인데, 자, 이 객실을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여기는 객실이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기 때문에 한 두 가족이 오시면 여기 넓은 데크를 다 쓰실 수 있어요. 다 쓰시고 바베큐 해 드시고, 그리고 제일 좋은 명당이에요. 일출 보기에. 여기서 보면 아침에 해가 뜹니다. 일출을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지인들 오신다고 하면 여기 객실 추천을 많이 드려요. 그리고 지인들 오시면 여기 아래에서 캠프파이어를 하실 수 있게 제가 준비해드립니다. 객실을 한번 보여드렸어요. 그냥 간략하게 보여드렸고, 기회가 된다면 제가 다음에 한번 좀 더 상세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오늘 여기 제 짝꿍 신랑이 왔는데요. 자, 신랑은 이렇게 혼자 캠핑카에 있습니다. 혼자 캠핑카에서 뭘 하고 있나 모르겠네요. 방해하고 싶지 않고 각자 놉니다. 각자 뭐 하고 있나 한번 볼까요? 뭐해? 오빠? 없습니다. 어디 갔나요? 없네요. <laughs> 없어요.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서로 각자 놀기 때문에 <laughs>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은 아빠 생신이라서 이따가 야외에서 바베큐를 할 거예요. 바베큐 종류를 굉장히 많이 준비해왔어요. 아빠가 가리비도 사오셨고 각종 고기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네요. 야외에서 바베큐를 무사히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펜션 살짝 구경시켜 드렸고, 기회가 되면 놀러 오신다면 지인 찬스 가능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